너희 가운데 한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고 하자. 너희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판에 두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내가 분명히 말한다. 구원이 필요하지 않은 아흔아홉 명의 선한 사람보다 구원받은 죄인 한 사람의 생명으로 인해 천국에서 더 큰 기쁨이 있다. 이 구절을 근거로 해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여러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문장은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걸 근거로 해서 나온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한 영혼의 가치성 때문에 이 마을 저 마을로 돌아다니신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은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아니 삼십 년 동안 한 영혼 찾으려고 결국에는 자기 목숨을 내어 놓으셨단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따져볼까요? 미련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얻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열두 명뿐이 안 돼요. 아니, 열두 명 얻으려고 그 물질을 투자하고 그 시간을 투자하고 그 열정을 투자했단 말입니까? 아니, 그 중에서도 열두 명 중에 다 도망가요, 나중에는요. 그리고 그 열두 명 중에 제자 한 명이 자기를 팔아먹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시간을 건너뛰어서 오늘 이 지점에서 그때 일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아, 예수님이 어리석었다, 무모한 짓을 했다, 실패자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시간 지났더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썩음 같이 그 위에 수많은 열매가 맺혔던 것처럼 오늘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됐잖아요. 한 영혼의, 한 영혼의 소중함을 위해서 저는 그것 때문에 목회하는 거예요. 거기에 온 역량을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진액을 짜내는 것이고, 저는 뼈를 갈아 넣는 거예요. 왜? 성경이 말씀하시니까. 그게 우리에게 명령한 거니까. 한 영혼의 가치성 때문에 투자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미련하다는 소리 들으면서, 어리석다는 소리 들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당장 효과 없죠. 열매 없어요. 그렇다고 포기할까요, 여러분? 교회 존재 이유와 존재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예배는 우리들끼리 모여서 드리는 것이고, 이 지역의 교회 존재 이유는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입니다. 여러분을 구원의 반열에 세우신 이유와 존재, 목적이 뭘까요? 이거 잃어버리면 교회는 가짜 교회입니다. 가짜 교회예요. 이 사명을 놔버리면 힘들다고 놓잖아요. 그리고 효율적인 거 우리가 찾아가잖아요. 그러면은 가짜 교회입니다.